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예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행복, 평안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십팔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명령하되 너희는 다윗에게 비밀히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왕이 너를 기뻐하시고 모든 신하도 너를 사랑하나니 그런즉 네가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이 가하니라 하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의 귀에 전하매 다윗이 이르러 왕의 사위 되는 것을 너희는 작은 일로 보느냐, 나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이라 한지라. 아멘. 여러분들은 비천한 인생입니까? 존귀한 인생입니까? 그렇죠. 예수님을 알기 전에 비천한 인생이었지만 예수님을 믿고 나서 존귀한 인생이 되었어요. 근데 여러분 돈이 없잖아요. 자녀가 잘 되지 못했잖아요. 부모가 뛰어나지 못하고 직장이 훌륭하지도 못하고. 그래요. 여러분이 직장이 훌륭하면 배운 게 있어요? 그래요. 여러분이 많이 배웠으면 돈이 있어요? 돈이 있으면 자식이 훌륭해요? 자식이 훌륭하면 배우자가 잘해주고 인정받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사람은 항상 부족한 게 있어요. 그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마시라고요. 부족하고 연약한 게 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내가 돈 있고 여유가 있는데 몸이 안 좋아서 주님께 나아가고, 내가 직장도 괜찮고 많이 배웠는데 자식이 힘들어서 자식 때문에 예수님 붙잡고, 이게 다 저주가 아니라 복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의 인생이 제일 행복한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으니까. 감옥에 가든 어떤 어려움이 처하든 다 예수님이 여러분을 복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비밀의 예수님을 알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경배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인생은 존귀한 인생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아멘. 여러분, 나는 존귀하지 않지만 예수님께서 그 존귀를 부어주셔서 내가 존귀한 인생이 되었어요. 그 존귀한 인생에 도대체 정의가 뭡니까? 어떤 복이 있는 거예요? 왜 여러분의 인생이 존귀해요? 뭐 돈이 있어요? 건강이 있어요? 잘생겼어요? 멋져요? 자식이 잘 됐어요? 직장이 괜찮아요? 근심 걱정이 없어요?
항상 우리가 부족하잖아요. 그런데도 어떤 복을 누리고 사느냐고요. 어떤 존귀함의 복을 누리고 삽니까? 여러분, 첫 번째로는 여러분의 마음의 믿음이 담대해집니다. 그 전에 예수님을 몰랐을 때는 늘 내가 비참했어요. 그래서 다윗과 같이 나는 가난하고 비천한 자라. 진짜 그랬어. 진짜 비천해. <laughs> 죄도 많이 지었고 인생이 괴로워 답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을 알아서 죄 용서받고 미래와 영생을 누리고 어떤 시험이 와도 예수님께서 이기게 도와주시고 내가 죄를 지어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내가 죄를 짓는데 아니 뭐 괜찮겠죠 괜찮겠지 하면 예수님께서 가만히 안 놔둬요. 때로는 채찍질 하셔서 우리를 돌이키게 하신다. 그래서 주님께서 항상 선하고 복된 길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인생이 담대해져요. 믿음이 담대해진다. 이전에는 여러분들이 항상 마음의 갈등이 뭐였어요? 항상 마음에 불안하고 걱정되고 했던 게 학벌, 직장, 돈 이런 문제들이었어요. 키 작고 몸매가 안 좋고 이런 거. 성격이 나는 안 좋아요. 이제는 예수님께서 다 그 짐을 지어주셨습니다. 인생이 담대해져요. 인생이 행복해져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아요. 이전에는 나를 부풀려야 돼. 부풀려야 돼. 내가 뭐 잘하는 것을 드러내야 돼. 근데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아도 돼. 저도 그래요. 저도. 부풀리기 좋아하고 과장하기 좋아하고 겉으로는 겸손한 척하지만 내가 대접받고 인정받는 걸 좋아하고 가장 가식적이고 이중적인 게 바로 김한태 목사 저의 모습입니다. 가장 쓰레기같이 더러운 것들이 가득한 모습이 저의 모습이에요. 거짓되고 무시당하는 거 싫어하고 늘 돈 걱정하고 미래를 두려워하고 성도들이 아파하는 문제 보면서 나도 안절부절해하고 그런 모습이 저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괴로워했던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친히 임재해 주셔서 이제는 사람 눈치 보지 않도록 만들어 주셨어요. 할렐루야. 예수님 바라보면서 사는 담대한 인생으로 바꿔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복을 주셔서 여러분의 믿음이 담대해져요. 예수를 믿으면은 제가 주일날 설교나 뭐 새벽 영상이나 수요 때 여러분에게 믿음을 불어넣어 주잖아요. 계속 예수님에 대한 복음을 들으면 여러분의 인생이 담대해지고 행복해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안 꾸며도 돼요. 가식적으로 내 자신을 그렇게 치장하지 않아도 돼. 외식적이지 않아도 돼요. 약해도 되고 그래도 돼요. 건강하게 하나님께서 바꿔주셨어요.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다 복된 길로 인도해 주셔요. 내가 가는 길이 사망의 길이고 동굴과 같고 터널과 같은 그 깊은 계곡과 같은 길일지라도 예수님께서 친히 여러분의 인생을 따라다니면서 존귀하게 바꿔주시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가정에서 여러분을 존귀하게 만들어주시고 예수님이 존귀십니다. 나에겐 나는 가난하고 비천한 자입니다. 낮추면 예수님이 여러분을 존귀하게 바꿔주십니다. 가정에서 내가 존귀하게 되고 내가 하나님같이 되려고 했을 때에는 가정이 늘 전쟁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존귀하신 분입니다. 나에겐 존귀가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면 여러분의 인생을 존귀하게 바꿔주신다고요. 해보세요. 그런지 안 그러는지, 예수님께서 역사하시는지 안 하는지. 가정에서 정말 자녀들에게 효도받는 자로 바꿔주셔요. 직장에서 인정받고 칭찬받는 자로 바꿔주셔요. 여러분 미래가 항상 두렵잖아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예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돕는 사람을 보내주시고 물질도 보내주시고 사업 아이템도 주시고 원수들을 하나님께서 짓눌려 주시고 여러분을 복된 인생으로 바꿔주신다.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해 주셔서 여러분을 인정받고 칭찬받고 복된 인생으로 바꿔주십니다. 참 존귀한 인생의 복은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여러분 자신이 내적으로 행복하고 담대해지고, 두 번째로 모든 사람에게 존귀한 인생을 받고, 그리고 이 살아서도 뿐만이 아니라 죽어서도 천군천사에게 부러움을 받는 예수님과 영원부터 영원까지 누리는 존귀한 인생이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할렐루야. 존귀한 인생의 복. 이것을 위해서 크리스마스 이브 오늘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도록 바꿔주셨습니다. 존귀한 인생의 복, 이것은 예수님이 주었다 뺐다 하지 않아요. 항상 주셔요. 여러분은 예수님으로 존귀한 인생입니다. 가정과 직장과 미래에서 예수님께서 존귀하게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십니다. 행복하고 담대하게 살아가시고, 특히 가정에서 자녀들과 배우자들을 존귀하게 여기세요. 존귀하게 여기세요. 예수님을 사랑하면 여러분들 그 가정에 가족들을 존귀하게 바꿔주십니다. 그럴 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의 복이 여러분 가정에 넘쳐요. 다 예수님에 대한 거거든요. 예수님의 복이 넘쳐요. 다윗이 나는 가난하고 비천한 자라 고백했지만 예수님은 그 인생을 존귀하게 바꿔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존귀한 인생의 복을 누리는 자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그 은혜와 복이 넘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그 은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내 안에 내 안에 가장 귀한 예수를 알미라. 그 은보다 더 귀 예수를 알미라. 예수를 아멘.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아멘. 예수의 이름. 이 시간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존귀하고도 능력의 그 이름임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귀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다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능력의 그 이름을 우리가 단단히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예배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귀하신 이름을, 그, 그 어떤 것보다 능력의 그 이름을 우리가 이 시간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 마음 가운데 두려움과 어려움이 있다면 모두 내려놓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는 예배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능력의 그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아멘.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아멘. 능력의 그 이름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예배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